자, 우리 젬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2월 19일 목요일이고요. 7시 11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어제 제가 채널 게시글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하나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자, 미국 금리 인하 결정했어요. 0.25% 인하. 그죠? 근데 이번에 인하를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내년 트럼프 시대 금리를 속도감 있게 추가 인하를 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기 무섭게 새벽에 파월은 금리 인하 속도 조절하겠대요. 내년 50bp 인하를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B컷으로 하면 한 번 하겠다는 거고, 베이비 컷으로 하게 되면은 두 번 하겠다라는 거죠. 이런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다 보니 어제 뉴욕 증시는 크게 또 하락을 했고요. 여기에 이어서 이 중국 규제를 위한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가 불발됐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실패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우시바이오로직스는 미국 공장 건설을 재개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과연 내년에 통과가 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뭐 젬백스 모멘텀은 분명해요. GV1001 과연 이제 진행성 핵상마비 PSP라고도 하죠. 신경퇴행성 질환 치료제로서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기대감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앞으로 초고령 사회에서 맞이하게 될 정말 이 많은 질병들의 치료가 너무나도 절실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확실히 이제 큐어 PSP의 주목을 지금 한 몸에 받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 임상 3상 확실하게 잘 진행이 돼서 이 FDA 그냥 승인이 아니라 지금 가속 승인까지도 기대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어떠한 질병에 있어서 별다른 대안이 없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승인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확실하게 FDA 승인을 발판으로 삼아서 정말 이 글로벌 시장으로 이 GV1001이 이 진행성 핵상마비 글로벌 신경퇴행성 질환의 이 세계 최초 정말 이 치료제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만 한다면 그때는 정말 폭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결국 이제 14,000원 좀 깨지는 흐름이 이어졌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요 14,000원 선 여기 결국 지지 못하고 빠져버리는 이런 상황이고, 이 121선, 자, 여기 지금 버티는 모습이죠, 최근에. 그죠? 여기 이제 빠지면은 결국은 또 요 라인 봐야 돼요. 요 라인, 요 라인. 그죠?
요때 지지 나왔었던 여기가 이제 12,800원 라인이거든요. 여기 이제 지지 못하고 또 빠져버리면 결국 요 12,000원 선까지 빠져 내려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14,000원 선 위쪽으로 복귀가 되느냐, 밑으로 하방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느냐 라고 한다면 12,000원 선까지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완벽한 저가 매수 타점은 12,000원. 자, 여기 일단은 지금 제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실하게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또 쌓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 종목 바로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입니다. 12월 19일 오늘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요. 이 공모가가 이제 13,000원으로 정해졌는데 희망 밴드가 이제 16,000원에서 이제 18,000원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못 미치는 공모가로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매수가를 일단 18,000원 이하로 잡아드리고 매도가는 26,000원. 공모가의 딱 두 배죠. 공모가 13,000원이니까. 그래서 손절가 없이 이제 공략을 해보겠다. 자, 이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게 되면은 오전에 장 시작하고, 자, 18,000원 선 이제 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 아래쪽으로 이제 빠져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요. 그죠? 16,750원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저점으로부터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자, 이런 모습이 오늘 장 중에 오전 중에 나오게 되면서 결국은 이제 9시 52분경 26,000원 달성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80% 수익이 오늘 달성이 됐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수익이잖아요. 그죠? 이게 신규 상장 종목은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공모가의 두세 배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매수하지 마라. 그러니까 시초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략을 해드렸고, 13,000원이 공모가인데 26,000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잡아드렸잖아요. 그래서 두 배 이렇게 이제 보고 들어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역시도 수익이 완료가 됐어요. 자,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은 늘 존재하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공유 받으시면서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시간 정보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께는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938-3031, 자, 김선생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놓으시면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내가 손이 느리고 직장 다니라 바빠 죽겠는데 단기 종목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무리하게 단기 종목 들어가시기보다는 앞으로 좀 꾸준하게 들고 가면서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자, 이 대박 종목 같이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여기 핵심 내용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읽어드리진 않을게요. 조단위 기술 이전, 자, 요거 한 방 딱 나와주면은 그대로 상승할 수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이제 바닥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반드시 매수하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자, 대박. 자, 이 종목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남겨놓으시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실시간 정보방 같이 초대를 해드리니까 좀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꼭 같이 공략을 해 나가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은 시장이 다시 한번 또 하락세로 전환이 된 모습이에요. 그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이 이제 오늘 금리 인하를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내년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금리 인하 어느 정도 속도감 있게 진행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또 방향성이 갈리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파월 연준 의장의 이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증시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전히 쉽지 않은 모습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외인의 이탈과 기관의 매도세가 동시에 지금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역시나 오늘 시장은 굉장히 부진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 역시도 결국은 고점 부담이에요. 그죠? 계속 고점 갱신을 하면서 가야 되는 부담감을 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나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도 저점인 우리나라 증시 여러분들께서도 확실하게 바닥 구간을 노리셔야 돼요. 분명하게 이제 올라가 줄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상법 개정 부분인데 뭐 속도 조절에 나섰다, 뭐 연내 처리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뭐 토론을 또 진행한다고 하죠. 경제계 투자자 모두 참석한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 증시의 어떤 부흥과 다시 한번 또 정상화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상법 개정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확실하게 진행이 된다면 앞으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세가 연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거에 대비해서 우리가 좀 미리미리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여러분들이 뭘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느냐, 이제 4분기 실적 시즌이 또 이제 다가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자, 지난번에도 제가 실리콘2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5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은 반드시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닥 구간 확실하게 지금 매집이 들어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이제 상승 초입 구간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자, 이제 4분기 실적 시즌 정말 화끈한 또 수익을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실적, 자, 요렇게 이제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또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두 번째 준비를 또 미리 해야 되는 거 바로 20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이죠. 정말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대표적으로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 바이오까지, 자, 이렇게 세 가지 섹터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역시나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010-5938-3031, 자, 대시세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은 별도로 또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시세 종목 공유방 제가 또 실시간으로 운영하면서 꾸준하게 소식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기까지 초대를 해 드리게 될 겁니다. 자, 2차전지인데요. LG 엔솔이 이제 원통형, 각형, 파우치형 이 3대 폼 팩터까지도 투자 속도를 높인다라고 하는 소식이죠. 이미 장비 선정까지 완료가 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장비주 제가 또 확실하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제 확실하게 이제 바닥을 찍고 갈 종목입니다. 상승 초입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이 엄청난 외인과 기관들의 매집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고요. 제가 분석자료, IR 자료 또 별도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어떻게 또 매매를 하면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갈 것이냐 반드시 확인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이번에 장비주 확실하게 또 준비를 해놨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제약바이오인데요. 내년 제약바이오의 이 기업들의 인수합병 이슈는 굉장히 활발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뭐 방사성 약물, 면역질환, 뭐 희귀질환, 난치성 질환 이런 신약들은 쏟아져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관련해서 또 기업 준비해 놨고요. 역시나 이제 바닥 구간 확실하게 지금 다져가는, 지금 엄청난 또 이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지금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외인 기관의 이 매수세 여러분들도 반드시 동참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매수 집중될 때 여러분들도 반드시 올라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분석자료, IR 자료 별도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역시나 이제 필수적으로 확인해 가시면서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바로 AI 반도체인데요. 엔비디아가 이제 내년 AI 화두는 agentic AI와 다단계 추론의 진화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전 세계 기업들은 이 AI 솔루션에 무려 439조 100억 원을 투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솔루션 관련 기업인데요. 자, 외인과 기관 지금 매수가 집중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바닥 다 내려왔고요. 이제 상승 초입 구간에 지금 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고점까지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10배 이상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각각의 종목들 다 준비를 해놓고 있고, 자, 이 종목 역시도요, 분석자료, IR 자료 별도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좀 반드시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대시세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되니까 010-5938-3031 대시세, 자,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정말 앞으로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